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 속에 유익한 알찬 정보를 더해드립니다. 정보플러스의 김완섭 인사드립니다. 저희 정보플러스가 방송 나간 이후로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격려의 말씀도 주시고 질타의 말씀도 주셨는데요. 제가 한 번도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플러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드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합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더 열심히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스튜디오에는 또 좋은 유익한 알찬 정보를 주시기 위해서 한 분 모셔봤습니다. 춘추 여행사의 김성근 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무탈하시죠?
네. 네, 네, 네.
저는 사장님 뵐 때마다 말이죠.
<laughs>
뭐 좀 그렇지만 아이고 저 양반 정말 속 편하게 팔자 좋게 사는 사람이다. <laughs> 속이 어떠신지 모르지만 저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어떠십니까?
네. 아유, 저야 늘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손님들과 여행을 한다는 것 자체도 즐겁고, 또 새로운 분들을 만나서 함께 여행하고, 또 그 전에 함께 여행했던 분들이 또 다시 저와 함께 여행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저한테 늘 행복한 순간순간들입니다.
네. 역시 제 부러움이 사실이었군요.
네.
예, 부러움.
<laughs> 네.
<laughs> 어쨌든 그건 그렇고, 자, 오늘은 또 어떤 좋은 정보를 주시기 건가요?
네. 네, 그동안 저희가 서유럽 지역에 대해서 많은 손님들이 함께 여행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만족도도 높으셨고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번에는 이제 가을에 멋진 동유럽을 여행할 예정이고, 동유럽과 거기 발칸을 한꺼번에 여행할 예정입니다.
네. 동유럽과 발칸반도 그렇게 되는 거죠.
네네.
몇 박 며칠?
네네. 14박 15일 일정입니다.
14박 15일.
네.
가시는 분들은 참 부러우신 분들이에요.
네. <laughs>
<laughs> 그런데 저 소개를 본격적으로 해주기 전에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네. 네네.
지금 이번 여행 코스 말고도 그 외에 뭐 크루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서 꽉꽉 만석이라고 돼야 되나요? 그렇게 돼서 다녀오셨는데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네네, 그렇죠. 네. 네.
다녀오신 분들 반응이 어땠습니까?
아, 뭐 저희 회사에서 한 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다녀오신 분들이 반응이 아주 좋으셨습니다.
네.
그거는 제가 다 직접 모시고 다녔기 때문에 그 손님들의 반응을 알 수가 있었고요. 그 서유럽 다녀오신 손님들 중에서 이번에 동유럽에 예약을 하신 분들이 8분 정도가 다시 또 예약을 하셨습니다. 이미 그런 거 보면 반응이 좋았고 또 손님들이 만족하셨다고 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네.
또 더 부러워지네요. <laughs> 어쨌든 참 인생을 즐겁게 또 그럴 만한 여건이 되신 분들은 행복하게 사시는 것도 참 좋은 거죠.
네.
자, 궁금해집니다.
네, 그럼요.
동유럽 발칸반도 11개국 14박 15일 여행 출발해 볼까요?
네. 네. 네.
네.
저희 동유럽은 이번에는 이제 독일 뮌헨부터 시작합니다.
아, 독일부터요.
네. 뮌헨에 저희가 도착을 해서 뮌헨은 뭐 세계 3대 축제가 있는 옥토퍼스 축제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 또 독일의 대표적인 국가이기도 한데 뮌헨을 들어가는 이유는 저희가 피센이라는 지역을 가보기 위해서입니다.
필센이요?
예, 피센은 노인슈반슈타인 성이라고 세계 3대 성, 지금 그 디즈니랜드의 성의 모양이 노인슈반슈타인 성을 벤치마킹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이죠.
네. 아.
노인슈반슈타인 성을 보기 위해서 독일 뮌헨으로 들어가서 거기부터 이제 낭만이 시작됩니다.
아하, 예.
네, 그래서 피센을 거쳐서 또 우리 모차르트의 고향인 오스트리아, 어르신들은 오질이라고 알고 계시는 오스트리아의 그 잘츠부르크라는 지역.
<laughs>
오스트리아의 비엔나나 뭐 인스부르크도 있지만 오스트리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잘츠부르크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또 음악의 고장이기도 하고요.
네.
과거의 사운드 오브 뮤직의 촬영지이기도 한 그런 잘츠부르크를 거쳐서 쭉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코로 넘어가시게 되죠. 체코의 프라하.
음.
체코의 프라하 그러면 우리가 많은 영화에서 나왔던 아름다운 장소이기도 하고 또 체코의 여러 명소들을 함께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체코에서 폴란드로 넘어갑니다. 폴란드는 크라카우라는 지역으로 넘어가셔가지고 우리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비극이었던 나치의 유태인 학살이 있었던 곳이죠.
음.
그 중에서 가장 악랄했던 아우슈비츠라는 그 수용소를 저희가 가시게 됩니다. 거기 가시면 그 당시의 상황이 그대로 다 묘사되어 있고 다 현재 남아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 문을 나섰는데 유태인들이 써놓은 글귀가 있습니다.
음.
모든 것을 다 용서하겠다. 그렇지만 우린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라는 아주 진짜 마음속 깊이 들어오는 그런 글귀를 저희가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모든 것은 다 용서하겠다. 그러나 결코 잊지 않는다.
네, 잊지 않는다. 네.
갑자기 생각나는 매치되는 말이 있네요.
예.
Freedom is not free.
예. <laughs> 네네.
어떻게 보면 아예 제가 생각해도 근사하네.
네.
<laughs> 언제 쉽니까, 근데?
<laughs> 네.
언제 쉬어요? 이렇게 여행을 쭉 하시면서 1박은 어디서 하십니까?
아, 저희가 각 나라마다 박을 하면서 지나갑니다.
아, 그런 거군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하루에 다 있는 게 아니라 막 충분히 즐기시고.
그러니까, 아이, 그럼요. 네, 뮌헨에서 하루 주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잘츠부르크에서 주무시고, 그 다음에 체코 프라하에서 주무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또 하루 숙박을 하시게 됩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이 무리한 일정이 아니라 충분히 즐기시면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예, 그거 아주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이, 그럼요. 네네.
자, 또.
헝가리 부다페스트는 저희 한국에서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왔던 곳이기도 하죠.
네.
부다페스트 왕궁, 그리고 그 앞에 흐르는 다뉴브강. 다뉴브강은 도나우강이라고도 하고 다뉴브강이라고도 하죠. 오스트리아부터 흘러내려와서 쭉 헝가리를 거쳐서 동유럽을 지나가는 다뉴브강 앞에 주변에 있는 뭐 어부의 성이라든지 헝가리 부다페스트 왕궁이라든지 이런 것들 멋진 경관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유, 생각만 해도 근사하네요.
예. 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거기까지가 이제 저희가 동유럽을 여행을 마치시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발칸반도로 넘어가는데, 부다페스트에서 발칸반도로 넘어가는 그 크로아티아 지역으로 넘어가는 지역이 그리 멀지 않습니다.
음.
4시간 반 정도 걸려서 크로아티아라는 지역으로 넘어가죠. 이 크로아티아는 아드리아해의 매력이 가득 담겨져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과거에 빌 게이츠라든지 또 고인이 된 그 누구시죠? 그 저기 애플의 CEO 그런 분들이 주로 많이 가서 휴양을 했던 그런 곳이죠.
아.
그래서 드브로비닉이라든지 이런 곳들을 저희가 보시게 됩니다.
음.
그래서 크로아티아는 플레드비체라는 호수부터 시작해가지고 드브로비닉 해안가 이런 것들이 세계적인 부호들이 찾는 휴양지로 잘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음.
이곳에 가서 경치를 보시면 뭐 미국에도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곳이 많고 전 세계에 좋은 경치들이 많지만 정말 이색적이고 색다른 알프스와 연결되어 있는 기슭과 또 그 동유럽만에 갖고 있는 그런 멋진 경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건 진짜 그 지역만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 아름다움이 있으시겠네요.
그렇죠. 예, 예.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보스니아라는 지역으로 넘어가죠.
아. 네.
보스니아는 그동안에 과거에 한 십수년 전에 내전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겪었던 곳인데 그래도 전쟁을 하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유물은 거의 보존을 잘하고 건물들을 잘 보존한 나라입니다.
네, 이제 보스니아 내전제. 네. 음.
이 보스니아는 그리스도교하고 이슬람교가 공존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동서양의 문화를 한꺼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정말 아주 이색적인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음.
보스니아의 사라예보는 우리한테도 또 유명하죠. 1974년도에 이에리사 선수와 정현숙 선수가 세계 탁구 선수권대회에서 처음으로 세계를 제패한 도시이기도 하죠.
탁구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세르비아의 베오그라드라는 도시로 들어가서 뭐 여기는 이제 나토 군사박물관이라든지 나토가 당시에 세르비아를 공습했던 그 현장들 그런 것들이 지금 그냥 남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곳들을 보시게 되고 또 잘 아시는 불가리아.
음. 음.
불가리아는 터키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인데 뭐 그래도 불가리아 사람이 한 90%고 터키 사람은 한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음.
하지만 터키의 어떤 문화가 들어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동양의 문화가 어느 정도 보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소련의 잔재가 많이 남아 있어서 뭐 레닌 광장이라든지 뭐 이런 곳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공산주의 국가들은 대부분 광장 문화지 않습니까? 뭐 러시아에 가면 크레믈린 궁을 중심으로 한 광장, 뭐 레닌 광장, 무슨 광장, 광장 문화인데 역시 동유럽에도 과거에 소련의 지배를 받아서 그런지 광장 문화가 잘 발달돼 있고 광장 주변에 멋진 그 건물들이 많이 잘 분포되어 있습니다.
음. 음.
자, 다음 루마니아는 동유럽에서 유일하게 라틴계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나 스페인처럼 네, 라틴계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서 뭐 거기에 우리가 아마 가서 보시면 아, 여기가 거기구나 하고 느끼는 라틴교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이게 <laughs> TV에서도 많이 나오고 또 루마니아를 배경으로 해서 뉴스 앵커들이 많이 소개하는 지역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음. 음.
루마니아는 또 집시의 나라죠.
네.
지금 많은 루마니아 집시들이 서유럽으로 내려와 가지고 서유럽에서 뭐 좋은 이미지도 가지고 있지만 나쁜 이미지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스페인의 세르비아 지방에도 이 루마니아 집시들이 내려가서 플라멩고라 그러는 그 유명한 춤을 만들어낸 사람들이 집시들입니다.
음. 음. 춤. 아유, 이렇게 말씀 듣다 보면 그림 속에 쫙 그려지면서 그냥 가슴이 벌렁벌렁 하는 게.
네. 네.
<laughs> 그런데 자, 이 짧은 시간 관계상 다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어느 곳에서 무엇이 있습니다 전해드리기 힘들지만 일단 저는 항상 검증한 우리 시청자 입장에서 좀 여쭙고 싶은 게 주무시는 게 잠자리가 편해야 되는데 잠자리 어떻습니까?
네네. 예. 네, 잠자리 좋죠.
네.
요번에 저희 서유럽도 마찬가지로 저희 7월 달에 갔는데 7월 달에는 호텔은 아닙니다. 유럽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호텔들이 좋았고, 특히 이번엔 제가 스위스에서는 샬레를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음.
샬레라고 아시죠? 통나무 집으로 된 호텔이요.
아, 그런 게 있습니까?
네네.
네.
산 밑에 있는. 그래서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손님들이 처음에 호텔에 도착했을 때 규모가 작으니까 이게 여인숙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셨는데, 일단 방에 들어가셔서 창문 창가로 보이는 알프스의 아름다움을 보시고 너무 탐복을 하셔가지고 전부 다 그 호텔이 가장 최고였었다고 말씀하시는 그런 저 경험을 했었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호텔은 하나하나 제가 아주 자세하게 엄선을 해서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믿습니다.
네네.
<laughs> 잡수시는 건 어때요? 음식은?
음식은 아침은 이제 호텔에서 다 뭐 아메리칸 스타일 뷔페식으로 하시게 되고, 점심은 이제 현지식으로 합니다.
네. 나라마다의 특성에 그렇죠.
네네. 예. 특히 우리가 뭐 체코나 또 이런 데로 가시면 옛날에 그 몽고 사람들이 와서 잠시 지배했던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순대라든지 만두하고 똑같은 음식이 있습니다.
음. 음. <laughs>
굴라시라 그러는 음식인데 어떤 분들은 우리 오늘 현지식입니다 하고 가서 그 식당에 가서 음식이 나오는 거 보고 아, 김 사장 이거 여기 웬 순대가 나와 만두가 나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군요. 음. 예.
근데 그거는 그 당시에 약간의 영향을 받아서 요즘까지도 그게 현지식으로 아주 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됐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음식 문화구나. 예. 예. 저녁 때는 어떻습니까?
저녁은 저희가 한식 있는 지역, 예.
한식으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네네, 그 외에는 또 현지식으로 정식으로 하게 됩니다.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예. 그렇죠. 제가 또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요.
네네. 네.
가격이 어떻습니까? 가격이 좀 고가면은 조금 좀 그런데.
지금 저희가 지금 14박 15일에 4,000불이 안 되는 가격인데요.
네.
지금 아마 타회사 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약 4,500불 정도의 가격일 겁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가격이 싸면 이게 싼 게 비지떡 아닌가 하시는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게 우려가 되거든요. 네.
저희는 지금 우리 회사를 알리는 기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싸다고 엉터리로 하면 손님이 절대로 다시는 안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가격을 저렴하게 하는 것은 싼 곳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노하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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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네.
줄일 수 있는 게 노하우죠.
네네.
인솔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은 저번에처럼 각지의 전문가들이 해주시는 거 맞습니까?
네. 네네. 여기 이 LA에서부터 출발은, 미국서부터 출발은 이제 저나 아니면 저희의 전문가들이 동행을 하고, 그리고 현지에서는 현지 지역별로 가이드들이 다 나와서 전문성 있는 설명을 해드립니다.
음, 음, 동행을 하시고, 현지에 또 가이드가.
네.
아유, 뭐 이런 말씀 듣고 나면 전해드리는 건 좋은데 듣고 나면 부럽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도 꼭 한번 좀 도전을 해봐야 되는데 좀처럼 기회가 안 되는데요.
네. <laughs> 네네.
자, 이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여건이 되시면은 또 이렇게 근사한 여행을 함께 하시면서 추억과 행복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자리하시면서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